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 랑연구소 김광오티비 김강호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삶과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음식문화 그 열한 번째로 대한민국의 동해항 문화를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의 위치는 강원도 삼척시의 조용하고 작은 항구도시 임원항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광오티비 김광호입니다. 여기가 지금 임원, 임원입니다.
임원항은 예로부터 물이 좋아서 회가 유-, 맛있기로 유명해서 많은 관광객이 찾던 곳입니다.
임원. 예. 여기 강원도 삼척의 임원항이라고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인데, 아, 임원항의 어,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현재는 스물여덟 개의 상가가 운행 중이며 여전히 삼척뿐만 아니라 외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지금 한번 가볼까요? 예.
임원항의 위치는 강원도 삼척시 원덕읍 임원항구로 이십육입니다.
임원항의 수로부인 헌화공원이라고 뭐 엘리베이터 타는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임원항은 예부터 원덕 지역의 물물거래지로 유명했습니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임원항에 저 횟집이 쭉 있고요.
동해안에서는 울릉도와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임원항과 울릉도를 오가는 백구십이 톤급 정기 여객선이 취항하였으나 현재는 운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기러기들이 지금 이렇게 모였는데, 기러기가 지금 바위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죠?
임원항은 어족자원이 풍부하고 바닷물이 깨끗하기로 유명해 사계절 싱싱한 생선이 많이 잡히는 곳입니다.
아늑하고 조용한, 예, 항구인 것 같아요. 예, 여기 임원항 항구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그, 어이구야. 해보세요.
지금처럼 오월 제철인 음식인 멍게는 시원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임원항의 멍게입니다, 멍게.
지방질이 거의 없어 해삼, 해파리와 함께 삼 대 저칼로리 수산물로 꼽힙니다. 멍게에는 노화를 방지하는 타우린, 숙취에 좋다고 알려진 신티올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인슐린 분비 촉진으로 당뇨에 도움이 됩니다.
멍게.
여기서 좋은 멍게를 고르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맹이의 선도가 좋을수록 껍질이 진한 붉은색을 띱니다. 껍질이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더 신선합니다. 껍질을 벗겼을 때 알맹이가 선명한 주황색을 띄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멍게라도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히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보고.
복어는 전 세계의 맑은 강 하류와 바다가 만나는 기수역에서 주로 서식하며 아시아권에서는 주로 한국 남부와 일본 중부 이남에 분포되는 어류입니다. 복어는 특유의 둥근 몸과 작은 지느러미 탓에 빠르게 수영할 수 없어서 해초가 많은 유속이 웬만한 곳이나 바다 모래에 몸을 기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어는 잘 알려진 독 있는 생물 중에 하나로 복어의 간, 난소, 정소, 눈, 뇌, 근육, 창자, 피, 껍질에는 치명적인 맹독인 테트로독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맹독인 테트로독신은 현재까지 인류가 해독제를 못 만들 정도라서 중독되면 제때 치료받지 않는 이상 죽은 목숨으로 봐야 합니다. 그 독성은 청산가리의 다섯 배에 달하고 복어 한 마리가 가지고 있는 독으로 무려 성인 서른세 명이나 죽일 수 있을 정도로 극도로 치명적입니다. 하지만 복어독은 세균과 플랑크톤이 원인이기 때문에 양식 복어에는 독이 없고 오직 자연산 복어에만 독이 만들어집니다. 갑오징어는 등면이 길고 납작한 뼈 조직을 가지고 있는 오징어과입니다. 담백한 맛이 일품이고 뼈는 지혈작용에 효과적이라고 전해집니다. 갑오징어의 구입요령은 눌러보았을 때 단단하고 탄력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갑오징어는 낙지, 오징어와 마찬가지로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은 해산물입니다. 여기서 저는 갑오징어 손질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년 경력자의 사장님께 먼저 동의를 얻어 영상을 촬영하기로 하였습니다.
아, 기술자가 다르신가 보다.
잘못 자르면 콩 다 죽어버려.
아주머니도 좋으신지 적극적으로 보여주셨고 식당 홍보에 고마워하셨습니다. 갑오징어를 손질하는 방법은 먼저 몸통 안쪽으로 손가락을 넣어 떼어내고 내장을 제거하여 칼로 몸통을 갈라 연골을 먼저 떼어낸 후 살과 다리를 먹기 좋게 자르면 되겠습니다. 갑오징어의 섭취 방법은 회, 무침, 튀김, 오징어, 냉채 등 다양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싱싱한 갑오징어를 감안하여 회의 요리법을 선택하였지요. 갑오징어는 저지방, 저칼로리, 고단백질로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입니다.
김, 김광오티비 검색해 보시면 돼요. 김광오티비.
김강호, 강호.
네, 김광오티비. 네. 아, 이 기계가 다 하는구나.
이거는 두 개를
그러던 중에 옆집에서는 아주머니께서 손으로 갑오징어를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동의를 얻어서 촬영을 합니다. 갑오징어는 바다에 사는 두족류 연체 동물로서 길이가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해초가 있는 연안 해저에 서식합니다. 몸은 회색에서 베이지색을 띠는 타원형 주머니 형태로 자줏빛이 나며 크기가 꽤 큰 머리에는 길이가 일정하지 않은 열 개의 다리가 달려있고 그중 두 개는 매우 깁니다.
야, 이 잡는 것도 어렵다. 이거 한 마리 얼마예요? 삼만 원? 한 마리에?
그러면 갑오징어는 왜 이리 비싼 걸까요? 전반적으로 일반 오징어의 가격도 비싼데 이보다 갑오징어의 가격이 더 비싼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갑오징어예요?
식감은 가지, 갑오징어보다 약간 더 좋은 느낌이 있으나 같은 회의 맛의 차이는 없는데 가격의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내장은 다 못 먹죠? 다 먹어요? 아, 지금 갑오징어 철입니까?
갑자기 의문이 갑니다. 그 대답은 일반적으로 오징어 두 마리 혹은 세 마리 살 돈으로 갑오징어 한 마리를 살 수 있겠습니다. 일반 오징어에 비해서 어획, 어획량이 적으며 우리나라 전반에 나오는 오징어보다 남해 일부와 서해에서 잡히는 것이 갑오징어입니다. 그러므로 귀하니까 비싼 것은 당연한 것으로 갑오징어는 살집이 두껍고 찰기가 있어 맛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역시 이곳은 깊은 동해안 바닷가라서 그런지 해산물들이 모두 싱싱해 보이고 모두 살아있습니다. 해삼은 식감 자체가 약간 물렁한 느낌을 받고 비주얼적으로도 좋지 않아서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맛 그 자체를 좋아하신 분들이 많아서 꾸준한 수요를 자랑하는데요. 여기에 건강적인 이로운 점이 많아서 꾸준하게 챙겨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삼은 오래전부터 중국, 일본, 한국 등에서 많이 즐겨 먹어지는 해산물 중 하나입니다. 해삼은 해저에서 살고 있으며 몸통과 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삼은 매우 부드러운 식감과 특유의 쫀득함이 있으며 해산물 중에서도 상당히 고가로 거래됩니다. 해삼은 주로 생으로 먹거나 조리해서 먹어지는데 생으로 먹을 때는 해삼을 씻어서 껍데기를 벗긴 후에 살코기만 먹습니다. 해삼의 맛은 상당히 특이한데 쫀득한 식감과 함께 살코기가 상당히 짭짤하고 맛이 있습니다. 해삼은 단백질과 무기질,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에도 좋습니다. 다만 해삼이 알, 알러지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으므로 해삼을 먹기 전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로 옆에서 엄청나게 큰 방어나 삼치과의 고기가 펄떡거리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궁금증이 생긴 우리는 고기의 이름을 여쭸더니 히라스라고 합니다. 동해에서 방어를 히라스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일본에서 부르는 사투리입니다.
겨울에는 방어를 알아주지만은 요즘에는 이 히라스를 알아줘요.
예. 히라스가 한국말은 아니잖아. 이거 회로 먹어요?
방어는 단백질, 지방, 미네랄, 비타민이 매우 풍부한 영양 만점의 식품입니다. 또한 기능성 물질인 디에이치에이 및 이피에이, 타우린 함량이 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방어나 참치, 삼치는 크면 클수록 영양이 많고 맛이 좋은 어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초밥 원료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참치에 버금가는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엄청나게 큰 광어를 만지고 있는 어부를 만났습니다. 광어는 고단백, 저지방, 저칼로리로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서 건강한 사람들로부터 노약자까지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생선인데요. 주로 회나 튀김으로 만들어 먹습니다. 광어는 비린내가 없어 국이나 장국, 매운탕으로도 환영받는 이 광어를 실컷 구경해 보겠습니다.
좀 싸게 좀 주세요, 노신수 왔는데. 어? 노신수 왔는데 좀 싸게 좀 주세요.
아니, 노시 대신은 고기 가격이 문제인 거다.
자연산은 배가 하얗고 노랗다.
이게 제일 얼마 들었어요, 그러면?
예. 양식산은 배가 하얗고 자연산은 노랗구나. 되게 십이만 원. 이게 영덕대게죠, 그죠?
러시아 대게.
울산.
러시아 대게.
나 러시아 대게. 이거는, 이거는 홍게라 그래요?
러시아, 러시아 홍게.
러시아 홍게.
부산 대게는 철이 끝났어요.
이곳 임원항에는 또 하나의 빼놓을 수 없는 유명한 전설을 가지고 있는 공원이 있는데요. 임원항 뒤편 남하산 정상에 위치한 이 수로부인 헌화공원은 삼국유사에 등장하는 헌화가와 해가 속 수로부인 이야기를 토대로 만들어진 공원입니다.
여기가 임원 수로부인 헌화공원입니다, 여기가. 예. 매표소에 어른이 삼천 원. 예. 올라가는 공원입니다.
매일 서해만 보다가 동해바다는 지금, 예, 지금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동해바다입니다. 굉장히 수심이 깊고, 예, 날씨까지 그래서 그런지, 예, 굉장히 이적입니다.
우리 어른 세 명.
야, 매일 그 서해안만 보다가 지금 동해안을 지금 오래간만에 보는데, 아, 굉장히, 예, 넓고요. 예, 지금 이게 헌화공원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헌화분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예, 헌화공원에. 아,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예, 바로 동해안이 쫙 펼쳐집니다. 예. 아, 진짜 너무 멋있어요. 시야가 탁 트인 게. 예. 야, 여러분은 지금, 예, 지금 동해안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예, 임원항의 헌화공원에, 예, 지금 산과 바다를, 예, 만끽하고 계십니다.
그럼 여기서 절세 미인으로 알려진 신라 성덕왕 때 순정공의 부인 수로부인의 설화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신라 선덕여왕 때 순정공이 강릉 태수로 부임하던 도중 바닷가의 당도에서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돌산이 병풍처럼 바다를 둘러서 그 높이가 천장이나 되고 그 위에 탐스러운 철쭉이 흠뻑 피었다고 합니다. 순정공의 부인 수로가 철쭉을 보고는 좌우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꽃을 꺾어다가 날 줄 사람이 아무도 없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절벽 위에 핀 꽃을 꺾을 용기를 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나같이 말하기를 사람이 올라갈 때가 못됩니다 하며 올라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마침 어떤 노인이 암소를 끌고 그 곁을 지나가다가 수로 부인의 말을 듣고 절벽 위에 꽃을 꺾어주면서 노래를 지어 바쳤습니다. 그 노래가 지금까지 전해오는 헌화가입니다. 그리고 이틀을 더 가다가 임해정에서 점심을 먹는데 바다의 용이 갑자기 부인을 납치해서 바닷속으로 들어가 버렸다고 합니다. 이를 본 노인이 말하였습니다. 옛사람이 말하기를 여러 사람이 말은 무쇠도 녹인다 하니 경내의 백성들을 모아 노래를 지어 부르면서 막대기로 언덕을 두드리면 부인을 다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순정공이 그 말을 따르니 바다 속에서 용이 부인을 모시고 나와서 바쳤다고 합니다. 순정공이 바다 속의 일을 물으니 부인이 답하기를 칠보 궁전의 음식들은 맛있고 향기롭고 깨끗하여 인간의 세상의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수로부인은 절세 미인이어서 깊은 산이나 큰 못을 지날 때마다 신물에게 붙잡혀 갔던 것입니다. 여기서 백성들이 수로부인을 구하려고 부르는 노래가 지금까지 전해오는 해가사입니다. 거북아 거북아 수로를 내놓아라. 남의 아내 맡은 죄 그 얼마나 큰가. 내 만약 거역하고 바치지 않으면 그물로 잡아서 구워 먹으리라 라고 하는 해가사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죠. 굉장히 아름다운 예, 수로부인 전설이 어, 들어있는 예, 곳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거북돌 이야기라는 전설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까지 전해오는 수로부인의 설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천이십 년 구월 태풍 마이삭과 하이선은 동해안에 많은 피해를 끼쳤습니다. 특히 이곳 임원항의 피해 상황은 방송에서 크게 보도되었는데요. 태풍으로 인해서 수로부인 공원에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로부인을 납치해 갔다고 알려진 거북이 모양의 돌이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태풍으로 공원에 올라가던 해안 절벽의 길이 끊기자 대나무 숲을 잘라내고 계단을 내어 새로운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대숲 안에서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큰 돌이 발견됐는데요. 이 거북돌에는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수로 부인이 납치되던 신라시대로 되돌아갑니다. 바닷가에 사는 용은 거북이가 미웠습니다. 바다와 육지를 자유롭게 다니며 육지의 소식을 용왕님께 전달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거북이는 용왕님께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칫! 육지에선 얼마나 행동이 느린데 용왕님이 그것도 모르고 용은 거북이를 골탕 먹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수로부인이 임원항 뒤 남화산을 지나간다는 소식이 용에게 들렸습니다. 용은 산속에 숨어서 수로부인 일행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다가 수로부인을 납치했습니다. 사람들이 몽둥이를 들고 따라오자 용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모든 것은 거북이가 시킨 것입니다. 그리고는 수로부인을 데리고 바닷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용이 수로부인을 잡아오자 용궁 안에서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육지에 사는 사람들이 분명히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용왕님은 용을 크게 꾸짖었습니다. 네 이놈! 나의 명령도 없이 함부로 사람을 잡아오느냐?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나쁘게 생각하겠느냐? 용은 얼굴이 뻘겋게 달아올랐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거북이가 시킨 일이라고 소문을 내었으니까요. 용의 말에 용왕님은 혀를 찼습니다. 그때 육지에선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수로부인을 내려놓아라. 그렇지 않으면 너를 잡아가겠다. 용궁 안에 다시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때 거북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용왕님은 용에게 수로부인을 즉시 데려다 주도록 명령을 내리고 거북이를 불렀습니다. 내가 괜한 누명을 썼구나.
육지와 바다를 모두 다닐 것은 있는 건 너뿐이다. 용의 시샘을 해서 그런 것이니 화를 풀거라. 마음씨 착한 거북은 수로 부인이 가족과 만나는 육지까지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혹시 용이 마음을 바꿔서 다시 나쁜 짓을 할지 모르니까요. 거북은 이곳 대나무 숲에 숨어 수로 부인이 가족을 만나서 행복하게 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거북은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어, 매우 좋았습니다. 산을 오르는 사람들마다 얼굴에 웃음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모두 행복해 보였습니다. 거북은 오랫동안 심술궂은 용으로부터 사람들의 행복을 지키다가 마침내 돌이 되었습니다. 설화가 보이는 이 거북돌은 쭉 길을 가다 보면은 저 끝에 보이는, 예, 거북돌의 형상이 아, 보이죠? 어, 저기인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전하는 신라 향가 중에서 우리에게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것으로 서동요와 헌화가, 처용가 등이 있습니다. 이들 향가는 선화공주의 수로부인, 그리고 이름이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처용의 부인 등 모두 아름다운 여인들과 관련된 노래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특히 헌화가는 단순히 수로부인의 아름다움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당시 신라의 정치적 사상적인 내용을 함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사실 수로부인이 누구인지 밝혀주는 구체적인 자료는 없습니다. 다만 수로부인의 남편이 순정공이라는 기록이 있으므로 이를 통해 그녀에 대한 실마리를 풀어야 합니다. 순정은 이름이고 공은 존칭입니다. 공으로 일컬어진 것이나 하서주의 장관이었다는 사실에서 그가 신라 진골 귀족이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당시 공이라는 존칭은 신라 최고위급의 인물들에게만 사용되었고 주의 장관은 진골 귀족에게만 해당되는 관직이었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에 동해안 여행을 계획하셨다면 임원항 수로부인 헌화공원에 둘러보십시오. 가성비 좋은 동해안 회 메뉴와 아름다운 풍광에 절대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 연구소 김광오티비 김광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